그 시험 기간에 이제 학교에 왔어요. 사람들이 이제 나보고 너 학교 먹으러 오냐, 이렇게 가방이 뭐 책은 없고 그 도시락으로만 가득하냐 그랬는데 영국에 살다 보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먹을 게 짜파게티를 학교에서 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짜파게티가 이렇게 있으면 소스, 그리고 여기에 그 짜파게티를 넣고 그 다음에 Are you done?
Yeah, thank you.
Thank you. 여기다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주는 거예요. 조심해. 뜨거운 물은 뜨거우니까. 그리고 이걸 이대로 하지 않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아, 잠깐. 짜파게티 아주 중요한 건더기 스프를 넣어야 돼요. 건더기 스프. 보이시죠? 건더기 스프를 넣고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 불리면 이거는 이제 짜파게티 뽀글이가 되는 거죠. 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더 맛있게 먹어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넣고 3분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나중에 더 먹는 겁니다. 아셨죠? 자, 이제 짜파게티 좀 이따 먹방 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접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커피를 해서 먹고 크로와상이랑 여기 지금만 짜파게티를 돌렸어요. 잘 섞어주면, 뭉치면 안 되는데 내가 지금 막 옮기느라고 잘 추워가지고 옮겼거든요. 짜파게티를 잘 비벼줘야 돼. 그러면 냄새가 그럴듯하네요. 그럴듯해. 아, 그럴듯하다. 점점 맛있는 짜파게티. 짜장을 비비는 거죠. 이걸 이제 졸여가면서 해야지 제일 맛있는데, 전분이랑. 예, 아주 맛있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얼마나 맛있을까. 잠깐만. 그럴싸해졌죠? 진짜 짜파게티인데? 이거? 학교에서 짜파게티 먹어봤냐 이거지. 대학 와서 짜파게티 먹어봤냐.
맛 똑같습니다. 맛있다. 전자레인지 하기 좀 번거로워서 그렇지 맛있어요. 내일은 김치 가져서 해 먹어봐야겠어. 맛있어. 좋습니다. 이제 커피도 마시고, 커피 1파운드밖에 안 해요. 되게 맛있는 크로아상인데 60페니. 이거랑 커피랑 마시면 아주 기가 막히죠. 감사합니다. 참고로 영국이 빵이 싸지가 않아요. 근데 pain au chocolat 이런 게 리들이 너무 맛있는 게 있는 거야. 거기 리들 진짜 맛있거든요. 심각해요. 75페니인가? 그것밖에 안 해. 근데 이거 다 버터 들어가고 건포도 들어가고 진짜 맛있어. 한국은 이제 버터라는 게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를 75페니로 만든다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영국 선진국이다. 선진국이야. 그럼 먹느라고 말이 안 나오네. 영국도 그냥 비싼 가게 가면 이런 거 하나에 4파운드씩 받아요. 난 영국이 빵이 쌀 줄 알았거든. 근데 영국도 프랑스 빵들은 비싸요. 1파운드 4파운드인데 이거 1파운드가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 동네 리들에 가면 맛이 없어 이게. 우리 학교 근처 리들에 아침마다 들려서 이런 거 사오는 거예요. 아침에 한 4파운드 쓰거든요. 매일. 근데 그 돈이 아깝지가 않아. 햄버거 하나 사 먹어도 5파운드인데 여기. 그래서 아침을 거의 호텔식으로 먹고 있어. 이런 거. 아니면 잠깐만. 이렇게 기다려봐. 이런 거. 기가 막힌 거죠. 이거 한 얼마 할 것 같아요? 버터가 진짜 맛있어 이게. 그러니까 진짜 좋은 크로아상은 버터를 좋은 걸 써가지고 먹을 때 향긋함이 확 올라와야 돼. 코가 이렇게 향긋, 아 향긋해. 그런 거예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맛있어요.